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HMM 뭐 이제 진짜 마무리를 향해 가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주꿈이도 이제 아 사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슈가 있을 때만 찍을까, 이제 매일 찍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약간 한계를 많이 느껴서요. 어, 물론 오늘 기분 좋은 날입니다. 올랐어요. 뭐 말하기 나름이죠. 뭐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이 그 반등이었을지 뭐 거기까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제 좀 뭐 이번 방에서도 이제 오늘 오래 계셨던 분들, 예, 제 그 방에 오래 계셨던 분들도 많이 나갔, 많이까지 아니고 한 세네 분 나가신 것 같아요. 예. 나가셨고 어제도 한 몇 분 나가셨고, 어, 이제 좀 강성 지지분들도 이제 좀 나가고 있다. 아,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뭐 오늘 나간 거는 어제 나간 것보다는 더 잘한 거겠죠. 어, 더 잘한 걸 거고. 근데 그건 이제 또 얘기가 나오겠죠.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 오르는 거냐? 근데 우리가 그거 한번 보자고요. 여기서 명확한 저항 자리로 볼 수 있는 자리, 가장 최근으로 봤을 때 어디겠습니까? 예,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예, 요, 요 라인입니다. 왜 여기로 보냐? 어, 지금 어쨌든 결론적으로 만 팔천 원 뚫으려고 할 때 뭐 여기는 지지가 있었지만 만 팔천 원 뚫으려고 할 때 밀렸던 적들이 많죠. 장대 양, 양봉으로 뚫었던 적도 있지만 어쨌든 어. 그래서 만 팔천 원 라인을 주꾸미가 다음 그 저항 자리죠. 지금 이제 여기 원래 지지였지만 이제 저항 자리. 물론 좀 더 멉니다. 예, 좀 멀어요. 아니면은 이제 조금 더 양보를 하자면 여기를 그어볼 수도 있겠지만 안 나오죠. 안 나와. 이쁘지가 않아. 그나마 이쁜 자리는 요 만 팔천 원 자리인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만 육천삼백 원이면 솔직히 뭐 지금 다 왔잖아. <laughs> 그러니까 뭐 여기는 그냥 재미로 보는 것 같고요. 사실 크게 의미 안 둘 것 같고 요 라인을 크게 의미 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걸 뚫는다는 거냐 라고 누가 묻는다면 뭐 다들 알잖아요. 예, 뚫기 힘들어요. 뚫지. 근데 주식이라는 게 알 수 없는 거고, 뭐 적어도 어떤 날에 나와야 돼. 주꿈에 나왔던 날들이 언제입니까? 결론적으로 이날과, 어, 이날과 언제야? 이날이었지. 나 이날은 자고 있었지. 어, 자고, 자고 있어갖고 내가 이걸 놓쳤지. 아쉽지. 요때 만 팔천사백 원에 오백 정리하고, 여기가 이만 천구백, 아, 이만 구, 아? 어? 이만 구백오십 원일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아마 다섯 시 삼십 분에 요 자리였을 거예요. 시간 외에. 그리고 나서 또 떨어져갖고 이만 사백오십 원으로 끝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날. 어쨌든 이 두 자리에서 제가 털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물론 뭐 이 근방까지 다시 올라와서 흐지부지 하고 있다면은 뭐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줄 때 나오는 게 맞는데, 뭐 알다시피 모르죠. 아, 지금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여러분 솔직히 지금 이미, 어, 십 퍼센트 더 올라와야 됩니다. 보이죠? 십 퍼센트 더 올라와야 돼. 어디까지만 가려고 해도 만 팔천 원까지만 가려고 해도 무슨 말이다. 그치? 이미 그거 올리는데 힘 꽤 쓴다. 어, 힘이 꽤 쓸 거다. 어. 그래서 비록, 어, 아쉽겠지만, 음, 그냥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주꿈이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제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발표가 됐죠. 어, 어, 그 뭐야, 범주가 삼 점 이에서 삼 점 뭐 몇이었나? 육이었나? 막 이랬나요? 어. 근데 요 안에 있으면 와리가리 그냥 아무 의미 없을 것 같고, 요 밖으로 나오면 이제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그와 동시에 이제 아무래도 좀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코어를 갖고 왔었죠. 코어. 코어가 우리나라라고 하면 뭐라고 그러더라? 아, 저기 코어가 핵심인데, 근데 핵심이 아니고 다른 말로 하는데, 아, 근원. 어, 근원이라고 하나 보다. 어쨌든 이 코어 씨피아이가 많이 떨어졌어요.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거 내 기억으로 사 퍼센트대까지 지금 내려왔다가 지금 이제 거의 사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왔다는 소리일 것 같은데, 근데 이 코어 씨피아이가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결론은 지금 그 원자재 값이 많이 오르긴 했는데 어떻다는 거죠? 그쵸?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전히 뭐가? 그치? 이런 뭐 뭐랄까 여러 가지 그 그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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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원자재나 이런 거를 제외한 값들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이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뭐냐, 여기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건 이제 뭐냐면, 어쨌든 이 헤드라인 씨피아이라고 해서 어쨌든 삼 점 칠 나온 거 있잖아요. 얘가 어쨌든 원자재 이런 거 다 들어가는 거잖아. 근데 그 원자재 기름 같은 게 뭐랑 연관이 됩니까? 생산하고 연관이 되죠. 생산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무슨 말이에요? 생산 단가가 올라가겠죠. 생산 단가가 올라간다면 기업 입장에선 당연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가격을 올립니다. 가격을 올리면 당연히 그게 뭘로 전이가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어, 열로도 전이가 될 거예요. 코어로도. 어. 그러니까 이게 일어날 수 있다고 주꿈의 생각이 들어요. 무슨 말이야? 지금은 코어 씨피아이가 그나마 떨어졌기 때문에 장이 버텼는데 안 좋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는 당연히 에프오엠씨에서 지금 금리 동결이 유력하다고 하고 있죠. 어, 근데 이제 뭐 십일월 달에 있을 회의에서는 금리를 인하, 인상할 거다라고 뭐 그렇게 예상하는 게 더 많다고 하는데 더 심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런 뭐랄까 상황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는 거고, 그 안에서 에이치엠엠이 음, 마지막 탈출 기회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뭐 삼만 원까지 가면 정말 감사하겠는데 다들 뭐 주꿈이 포함 다 마찬가지 생각일 것 같아요. 좀 이제 무섭죠. 그러니까 뭐 뭐랄까 희망 같지 않나요? 어, 이제 삼만 원 가는 것도 약간 희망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힘들다는 거고, 이만 원만 가도 참 좋을 것 같은데 뭐 모르죠. 어, 이만 원까지는 그래도 아직은 뭐 한 삼십 퍼센트 오르면 되나? 물론 여기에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너무 가까워졌어요. 여러 가지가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야 되나 보네요. 뭐가 너무 가까워졌죠, 여러분? 맞습니다. 어, 지금 이제 뭐냐, 그거 할 게 너무 가까워졌잖아. 뭐야, 뭐야. 어, 이제 상환, 어, 전환, 그거 의사 표명하는 거 물론 안 할 것 같다고 해서 말씀드리지만, 음, 얘 너무 가까워졌고, 지금 물론 팬오션이 오늘 뉴스 기사 보니까 뭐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얘가 지금 배를 팔고 있어요.
아, 아니구나. 하림이. 어. 하림이 팬오션을 갖고 있는데 이 하림이 팬오션의 선박들을 팔고 팔면서 뭐 하고 있다? 에이치엠엠을 인수할 그 자금을 마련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림 같은 경우는 뭐랑도 엮여돼 있었죠. 그치? 이게 컨소시엄이랑 같이 살려고 그러는데 그 컨소시엄에 하림의 아들이 있고 그 아들한테 경영권 승계를 하기 위한 좋은 구실로서 에이치엠엠 인수라는 그런 게 있었단 말입니다. 어. 근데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승자의 저주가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무슨 말이야? 팬오션 선박 줄어들면은 당연히 뭐겠어요. 그치? 한 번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게 줄어드는 거죠. 어. 그게 줄어들면은 이제 나중에 치킨 게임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 분명히 팬오션도 위기에 처할 수 있고, 그리고 에이치엠엠 인수하는 순간, 어, 하림이 이제 돈 많이 빌려서 할 건데 그 돈 갚는 것 때문에도 힘들 거고, 그러니까 진짜로 좆되는 걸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에이치엠엠도 음, 그렇게 될 수 있고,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유찰을 원합니다. 유찰을 원하지만 왜 유찰을 원하는지는 다들 알죠. 어, 동원이나 하림이나, 어, 동원 솔직히 내가 봤을 때 나가리 될 것 같고, 엘엑스냐 하림이냐 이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둘 중에 어느 놈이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개떡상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내 생각이지만 안 나올 거라고 나는 생각이 들어요. 왜? 어, 그냥 이게 딱 에이치엠엠이 얘네한테 들어갔다고 했을 때 잘 될 거라는 생각보다는 걱정이 더 많을걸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어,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뭐 유찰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에휴, 아니면 여기서 지금 이제 뭐 그나마 할 수 있는 건 그 소송 취하, 소송 근데 소송 건 그 결과 언제 나오겠냐. 이미 주, 주식전환 다 되고 나서 결과 나올 수도 있는데. 에휴, 그냥 이제 진짜 에이치엠엠 이제 약간 그만둘까 말까 하는 이런 기로에 서 있는 상황에서 어, 생각이 많아지네요. 목표가, 어, 에이치엠 목표가 그래 좀 나왔었다. 만 팔천 원까지 보네요. 근데 웃기죠? 어, 보이십니까? 미래에셋이 세 번 연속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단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얘네 예상을 벗어납니다. 어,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이건 그냥 재미로 보는 거예요. 이런 거에다 의미 들고, 야, 이거 삼만 원 간대. 어? 만 팔천 원일 때 이 소리 했잖아. 삼만 원 간대 하는 순간, 예, 이제 진짜로 날아가는 겁니다. 물론 만 팔천육백 원이었으니까 뭐 그렇게 크게 충격은 안 받았겠다만, 음, 날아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런 건 절대 보면 안 된다는 것도 솔직히 에이치엠엠 이거 영상 오래 찍으면서 배운 것 중에 하나죠. 어. 그래서 시장을 보게 되었을 때 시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주꿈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코어 씨피아이가 좋았고, 지금 미국 선물지수는 아직 좀 모르는 수준이긴 한데 얘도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오늘 피피아이 발표되죠. 이 피피아이는 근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씨피아이가 좋게 나왔을 때 피피아이가 난, 안 좋게 나온 적은 없었어요. 같이 가요. 같이 간단 말이야. 음, 무슨 말이야. 피피아이도 안 좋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왜냐면 삼 점 칠 나왔잖아. 어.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피피아이. 근데 시장 충격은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시장 충격은 얘가 많이 주지 얘는 미미합니다. 주긴 줘요. 근데 미미하다고 크게 주지 않기 때문에 오늘 발표되는 피피아이가 안 좋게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걱정보다는 어제가 더 화끈했던 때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음, 페바는 좀 올랐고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좀 떨어졌고, 어, 유가도 조금 떨어졌지만 너무나니 높은 수준이죠. 어, 이게 언젠가 우리한테 여서 매길 겁니다. 고객 예탁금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개인들이 다 팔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많이 오를 때 개인들이 팔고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산다는 건 개인들이 잘하는 거야. 떨어질 때 줍줍 잘하고 올라갈 때 잘 팔고. 진짜 난 개인들이 주식 제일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솔직히 에이치엠도 마찬가지죠, 경향이. 어, 신용잔고는 계속해서 와리가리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서 늘지도 떨어지지도 않네요. 근데 여전히 많죠. 저기 이십 조일 텐데 너무 많아. 어, 신용잔고는 지금 너무 많습니다. 시간의 단위가를 보는 HMM 뭐 세틱 떨어졌는데 의미 없고 제이피가 또 샀네요. 뭔데 뭐가는 필요 없고 제이피 사십팔이었네요. 예, 의미 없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이피가 확고하게 사줘야 되는데 겁이 많나봐요. 어, 수급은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연속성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그나마 연속성은 외국인 쪽에서 보이는 겁니다. 예, 외국인 쪽에서 보이고 나머지 쪽에서는 지금 뭐 잘 보이지 않아요. 아, 여기 연기금은 분명하게 연속성이 보이네요. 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쩌면은 그런 걸까? 지금 연기금이 어차피 국가기관이잖아. 어, 그래갖고 지금 산은에서 뭐 좀 이게 뭐 한 건가? 야, HMM 좀 많이 사놔라. 어, 야, 너무 많이 떨어지면 큰일 난다. 뭐 그래서 주가 방어를 해주고 있는 건지 모르겠으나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개소리 중에 개소리니까 그냥 뭐 흘겨 들으세요, 여러분. 흘겨 들으시고 거래대금 같은 경우 삼백억에 많이 올라왔습니다만 이거 금방 다시 떨어지기 때문에 아직 안 돼요. 어, 근데 지금 오히려 관심 받았을 때 좀 주면 좋겠다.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뭐 원래 나오는 수준이고요. 근데 많이 줄긴 했어. 대처거래도 어제자도 역시나 많이 줄었고 이건 최한이에요. 예, 요, 요, 요 수량가에 온 적 없었습니다. 예, 삼천삼백만 주까지 떨어진 적이 없었기 때문에 대차거래, 대차잔고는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며칠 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예, 조단위였단 말이죠. 이 금액이. 근데 지금 오천억 이제 깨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으나 좋습니다. 어, 이건 좋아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HMM 뭐 정말 오랫동안 영상을 찍어왔는데, 어, 이제는 스위스 보내줘야 될까 안 될까에 대해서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영상 주기를 좀 바꿀까 생각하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그냥 정리를 하고, 어, 다른 유튜버, 내가 해보고 싶은 유튜버가 있거든요. 그걸 해볼까라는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아, 주식 유튜버 아닙니다. 해보고 싶은 게 따로 생겨가지고. 또 그래도 모르겠습니다. 어, 일단 그래도 아무리 힘들어도, 어, 시월 이십오일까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거기서 뭐 전환 될 거니까 그건 넘어가고, 유차된 애들까지 한번 볼까요? 예, 유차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아서 한동안은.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언젠가는 줄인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